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에, 디모데 후서 사 장 칠 절에 있는 말씀을 먼저 봉독을 하겠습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네, 이 말씀이십니다. 아, 여러분들이 제목을 얘기하니까 웃으신 건 왜 웃으셨, 웃으셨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생각하기는 아, 이박 삼 일 동안 싸웠습니다. 이제 그런 제목인데요. 싸웠다고 하니까 우선 <laughs> 좀 흥미도 있으실 것 같고, 또 싸웠다 그러면 보통 <laughs> 우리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어, 무슨 뭐 좀 좋지 않은 감정이 있다든가 나쁜 일이 있다든가 그런 걸 가지고 흔히 싸우잖아요. 거의 한 구십구 퍼센트가. 그래서 이박 삼 일 동안 누구하고 목사님이 이렇게 <laughs> 싸웠을까? 아마 그런 에, 의구심도 나면서 궁금하셨을 줄로 압니다. 에, 근데 이 본문 말씀을 보면은 어, 싸움을 얘기하셨는데 선한 싸움을 싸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박 삼 일 동안 무슨 싸움을 싸웠겠습니까?
선한 싸움,
악한 싸움을 싸웠겠습니까? 아니면 선한 싸움을 싸웠겠습니까?
선한 싸움을 싸우겠습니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반대일지도 모르지만 어쨌든 감사합니다. 그런데 참 제가 아주 맹랑한 것을 아주 제가 느껴요. 뭐냐면은 이 선한 싸움이 분명히 있다고 여기 말씀하셨잖아요. 그렇죠? 내가 선한 싸움을 싸웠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계시는데 많은 분들이, 뭐 많은 분들이 선한 싸움조차도 안 하시려고 그래요. 안 하시려고. 아예 선한 싸움도 싸움은 안 하려고 그래요. 좋은데 안 하려고 그래요. 참 그걸 제가 이렇게 에, 경험하면서 저는 이 싸움도 많이 하고 지금도 싸우고 있고 앞으로도 막 싸우고 싶어요. 싸우고 싶어요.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 싸우고 싶은 분들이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한 싸우고 싶어요. 막 싸우고 싶어요. 막 싸우고 싶어요.
싸우고 아니 견딜 수가 없어요. 이 속에서 막 열불이 나가지고 어, 싸우고 싶어. 아, 콜럼버스가 신대륙을 발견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콜럼버스가 신대륙을 발견하러 가면서 천사백구십이 년에 출발을 했는데 백이십 명의 그 선원이죠. 그런데 뭐 그때는 죄수 뭐 이런 사람들이었다고 그래요. 그 사람들을 데리고 출발을 했, 했는데 순조롭게 그 대륙까지 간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뭐 수많은 질병도 생기고 채소를 못 먹었어요. 다른 먹을 건 막 그, 어, 이제, 에, 그 왕이, 에, 여왕이 에스파니아 나라의 그 왕, 여왕이 이사벨이라는 여왕이 배 세 척에다가 먹을 걸 잔뜩 실어줬어요. 그리고 먹으면서 갈 수는 있었는데 이 채소가 이제 채소는 오래 갈 수가 없잖아요. 그때는 뭐 냉장 시설 이런 게 없었으니까 채소를 못 먹어서 괴혈병이라는 병이 걸렸대요. 그래서 돌아가다가 돌아가다가 얼마나 에, 선원들이 항의를 하는지 몰랐어요. 그래도 이 콜럼버스는 그 선원들하고 싸웠을 거 아니겠습니까? 가자. 그래서 싸워가지고 결국은 콜럼버스가 그 신대륙을 발견했어요. 만약에 그 선원들하고 싸우지 않았으면은 그냥 되돌아오고 말 것이죠. 말았겠죠. 뉴턴이 말이죠. 만유인력을 발견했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저는 이 얘기를 좀 곰곰이 생각해 봤습니다. 뭐냐면은 뉴턴이 어느 날 그 뭐 이렇게 사과나무 밑에 <laughs> 누워 있는데 사과 뚝 떨어졌다. 그래서 그 뚝 떨어지는 걸 보고 이제 뭐 거기 더 연구를 해서 만유인력이라고 하는 것을 찾아냈다. 그런 얘기인데 말이 그렇게 쉽지요. 그냥 뉴턴이 어느 날 뭐 이렇게 사과 어, 나무 밑에 떨어져서 사과 뚝 떨어지는 거 보고 아, 만유인력이 있구나. 그걸 찾아냈겠습니까? 말은 그렇게 했어도 아니에요. 그럼 여러분도 또 한번 풀어놓아 보세요. 사과 뚝 떨어지면 아, 만유인력이구나. 그걸 당장에 찾아냅니까? 왜 못 찾아내고 계세요 지금? 사과나무에 눕기만 하면 다 만유인력이라 있다는 걸 다 아는데 여러분 찾아낼 게 굉장히 많거든요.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수없이 많은데 왜 못 찾아냅니까? 싸우지 않아서 못 찾아내는 겁니다. 이 뉴턴은 계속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과학적으로 생각을 한 거예요. 그 싸움, 자기와의 싸움이에요. 말하자면 싸우지 않고 그냥 가만히 세상 돌아가는 대로 내가 살고 끝난다. 다른 사람이 뭐 연구를 하든 말든 나는 그대로 살다가 간다. 그랬으면 싸움이 없을 거 아니겠습니까? 정신적인 싸움이. 그런데 계속해서 뉴턴은 생각하고 생각하고 싸우고 싸우고 싸웠어요. 그런 가운데서 어느 날 그 사과가 떨어진 걸 보고 결론을 그렇게 얻은 거지요. 이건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뭐 책에서 그런 얘기가 있어서 제가 한 게 아니라 저 자신도 싸워야 싸워야 뭐 결론이 나더라고요. 안 싸우면 결론이 안 나요. <laughs> 절대 안 납니다. 그런데 싸우려고 안 해. 아주 지독하게도 싸우려고 안 해. 답답해 죽겠어요. 아주 싸우려고 안 했어요. 제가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친구가 교회에 가자고 해서 갔다고 이미 설교 시간에 말씀드렸죠. 근데 그 친구가 교회 가자고 할 때 제가 조건을 내세웠다고 했지 않습니까? 무슨 조건이었냐? 진리가 분명히 기독교에 있으면 나는 갈, 계속 교회를 가면서 교회, 난 믿을 것이고 하나님을 믿을 것이고 진리를 찾지 못하면 나는 언제라도 그만둘 거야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 친구하고 그 주일날 그렇게 한마디 한 그 저의 말이 그날 그냥 나온 게 아니에요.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이 학년, 삼 학년 계속해서 그 어린 나이였지만은 특별히 제가 말씀드렸죠. 세계적으로 유명한 문학전집이나 이런 책을 읽으면서 그리고 나는 나 자신의 삶을 돌아 생각하면서 도대체 진리가 있나 없는 거야, 진리가 뭐야, 이런 걸 나도 계속 싸웠어요. 저 자신하고. 아, 싸워볼만 하잖아요. 아, 싸워보지도 않고 그냥 뭐 쉽게 쉽게 그냥 살려고들. 아, 왜 그래? 그러면 저는 나도 답답해서 견딜 수가 없어요. 그래서 싸우고 싸우고 싸워가지고 이제 그 친구가 교회 가자고 했을 때 물론 삼 년 동안 졸라했습니다만은 그 싸움을 하고 안 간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그 친구하고 같이 교회를 갔었고 또 그것도 가서 한 삼 년여 동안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뭣도 모르고 교회를 다니다가 이제 부흥강사로 오신 목사님 말씀을 통해서 아, 진리가 이 성경책 안에 가득 차 있구나, 그걸 깨닫고서 이제 변화가 일어나서 아, 그러니까 뭐 신나는 거죠. 뭐 하나님 믿는 것도 신나고 말씀 읽는 것도 신나고 뭐 얼마나 신나는지 모르고요. 싸우고 싸우고 싸워서 찾아낸 것이기 때문에 그게 신나는 거예요.
지난 봄에 이박 삼 일 동안 제 후배 목사하고 에, 남쪽을 여행을 했습니다. 그 후배 목사님 차를 갖고. 그런데 사실은 저 혼자서 가려고 계획을 세웠는데 우리 집에 잠깐 들렸다가 나 다음 월요일 날 여행 가 그랬더니 아, 저 같이 가면 안 돼요. 그래서 어, 같이 가면 좋지. 어, 그래가지고 이제 어, 의기투합이 돼가지고 어, 그럼 제가 차 가지고 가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둘이 떠났어요. 그런데 이보세요. 후배, 후배 목사님인데 자, 이름을 밝혔으면 좋은데 또 싸움꾼이라고 할까봐 또 제가 이름을 밝힐 수가 없네요. 그런데, 그런데요. 제가 가방을 들고 딱 그 주차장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그 목, 목, 목사님 차가 있더라고요. 딱 가서 문을 열고 가방을 넣는 순간부터 전쟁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분하고 나하고. 왜냐면, 목사님, 왜 가방이 이렇게 큽니까? 그러는 거예요. 아니, 크든 적든 뭐 둘이 가는데 내가 무슨 뭐 어, 사과 박스 뭐 열 개를 갖다 실어놓은 것도 아니고 가방이 크면 얼마나 크겠습니까? 그런데 이분은 내 가방이 큰 걸 시비를 하는 거예요. 싸움을 거는 거죠. 아, 크면 좀 어때? 제가 그렇게 얘기를 안 하고, 아, 내 가방이 큰가? 그랬더니, 아, 이박 삼 일 동안 잠깐 갔다 오는데, 뭘 가방을 큰 걸 그렇게 가지고 오셨냐, 그런 얘기. 그런데 나는 그 정도에서, 그 정도밖에 생각을 못 했는데, 아, 내가 짐을 많이 싸가지고 왔나 보다. 그런 생각밖에 못 했는데, 이 후배 목사님은 그 자동차가 자기 집 안방과 같은 거예요. 조금 더 표현하면 호텔과 같은 거예요. 그 안방에 왜 커다란 쓸데없는 짐이 있어서 보기 싫냐 그 얘기예요. 이거 보통 사람은 생각할 수 없는 거잖아요. 뭐 조금 더 크면 어때? 근데 그분은 안 그래요. 그 차 자체가 아주 깔끔해야 하고 흐트러짐이 없어야 하고 작은 건 작게 있어야지 <laughs> 작게 있어야 할 게 큰 걸로 있으면 그분은 안 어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고 가방을 왜 큰 거 가졌냐. 알았다고. 할 수 없지 뭐. 자, 이제 또 좀 더 가는데 또 싸움이 벌어집니다. 제가 이 얘기를 하려면 며칠 동안 해도 끝이 없으니까 좀 간단히만 얘기할게요. 그리고 어 이제 그 음료를 좀 먹어야 되는데, 자, 비닐도 안, 안 가지고 갔어요. 제가 그 물수건도 안 챙겨갔어요. 목이 말라서 이제 그 물병에다 물은 담았으니까 그걸 여는데, 어떻게 하려고 물병을 꺼내느냐는 거예요. 날 보고 운전하면서. 아, 나 물 먹으려고 그러지. <laughs> 근데 이 목사님 뭐라고 하지 아세요? 물 흘리면 어떻게 했느냐. 물 흘리면. 아, 차가 움직이니까 물이 흘리잖아요. 더구나 컵 한 잔 따라 먹으면 뭐 백발백중이죠. 물 조금 흘리면 어때요? 그런데 이 후배 목사님은 안 돼요. 물 한 방울이라도 그냥 떨어지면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어떡합니까? 그래서 물 간신히 아주 먹고 내가 어떻게 물이 좀 이렇게 그러다 떨어져. 그러니까 그거 보라고 하면서 자기 휴지를 꺼내서 나한테 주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 휴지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내가 준비되지 않았으니까 휴지를 주면서 조심하세요. 이건 뭐 이렇게 잘 이렇게 싸가지고 휴지에 싸가지고 물 드시면 될 거 아니에요. 안 줘요. 안 주고 가만히 쳐다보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 나중에 이제 군산에 가서 그 유명한 그 빵집에 갔지 않습니까? 이성당인가요? 빵을 사왔어요. 자, 이걸 먹어야 되잖아요. 근데 어떻게 먹겠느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빵을 받쳐서 놓을 수 있는 휴지라든가 손 닦을 뭐 물속이나 이게 없잖아요, 나는. 그리고 그 먹고 난 다음에 그 종, 싼, 빵 싼 종이를 그 비닐에다 봉지에 담았던가 해야 되는데 나는 무대책이야. 물수건도 없지, 비닐도 없지, 무대책이야. 목사님 그게 뭐냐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간신히 간신히 이제 아주 살얼음 걷듯이 이제 빵을 안 흘리게 간신히 먹고 그 옆에 왜 문 연, 문 여는데 거기 이렇게 놓는 데가 있잖아요. 거기다 그냥 뭐 빵 싼 종이 뭐 하나 넣어서 그게 뭐 잘못, 뭐가 잘못되게 하겠습니까? 하겠습니까? 그거다 넣으면 될 텐데 거기다 나는 못 넣는 거예요. 거기다 못 넣고 살그머니 그냥 이렇게 개켜서 내 포켓에 넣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시비가 붙기 시작해서 이박 삼일을 여수, 통영, 뭐 저 부산까지 이렇게 막 여행을 하면서 오는데 잠자는 시간하고 밥 먹는 시간 요것만 빼놓고 계속 싸워요.
계속 싸웠어요.
막 어릴 때는 그 차가 좋은 차라서 아주 속력을 낼 때는 어마어마하게 막 백칠십 킬로미터, 팔십 킬로미터 막 놓더라고요. 워낙 운전을 잘해요. 차도 좋고. 그러면서 그러는데 이박 삼일 동안 싸우는데 차 타고 하면서도 우리 집에 내려놓는 순간까지 싸웠어요.
정말 그렇게 싸웠어요. 그 가면서 오면서 그냥 얼마나 둘이서 막 싸웠어요. 목회에 대해서, 삶에 대해서, 또 무슨 뭐 우리의 그 어떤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또 그 목사님은 또 오늘 그렇게 공교롭게 내가 이 설교를 하려고 했는데 오늘 아침에 또 만난 거예요. 글쎄 오늘 아침에 갑작스럽게 어 저기 강남에서 뭐 식사를 해야 된다고 우리 사위가 연락이 와서 우리 친 가까운 목사님, 목사님하고 같이 가려고 하다가 이제 또 모임이 있어서 그 후배를 오라고 했더니 왔어요. 그런데 딱 타자마자 내 옷을 보더니 또 시비가 벌어지는 거예요. 아유, 옷을 또 입어오라 이걸 이렇게 딱 했더니 그게 뭐냐는 거예요. 또 나중에 내려서 신을 구두를 보더니 구두가 뭐냐는 거예요. <laughs> 자, 자, 한 머리 끝에서 발끝까지 다 이제 보면서 시비를 거는 겁니다. <laughs> 근데 오늘은 안 만났어야 되는데 왜 오늘까지 또 만납니까? 이박 삼일 동안 그분하고 싸운 얘기 좀 하려고 하는데 또 만나서 또, 또, 또 얘기. 그래서 이박 삼일 동안 다니면서 얼마나 싸웠는지요. 막 에라이 쌍 하면서 나 여기서 내릴 거야! 막 그러기도 하고요. 가다가 또 운전을 가다가 또 막 서로 막 뭐가 되면 이씨 내리세요! 나 혼자 갈 거야! 막 그러기도 하고요. <laughs> 엄청 이렇게 싸우면서 여행을 했어요. 근데 뭐냐면은 그 내용이 뭐냐면은 나는 목회나 혹은 신학이나 혹은 이런 거에 대해서 내 주장을 막 펴는 거예요. 어? 여기서 다 얘기할 수 없으면 펴고 그거에 대해서 내가 주장은 주장대로 막 강력하게 하는 거예요. 도대체 뭐냐 말이야 그게. 그게! 야, 이, 여기서 내가 참 말을 못하겠습니다. 아유, 아유, 답답해서. 방송에 나오고 또 계시니 내가 어떻게 얘기했습니까? 아유, 그,
한 방 날려버리지 그랬어요.
아유, 그러면서 이제 하는 거야. 답답해 죽겠어. 그러면 또 이 우리 목사님 또 뭐 나에 대해서 또 뭐 우유부단하다는 거야. 또 날 보고 다. 뭐 목사님은 술에 술 탄, 물에 술 탔네 뭐, 뭐 그러냐 참 해서. 그래서 이제 아주 심도 있는 얘기를 했어요. 음, <laughs> 여기서 얘기를 심지어는 이 속옷 입는 것까지 얘기를 다 했어요. 뭐 호텔 가서 이제 옷을 벗고 자야 됩니까? 그런데 돌아와서 너무도 좋았어요. 세상에 내가 이런 여행이 또 어디에 있을까 그런 정도. 그래서 오늘 또 만나가지고 아 우리 한번 또 이박 삼일 동안 한번 싸우러 가자 그랬더니 하여튼 이박 삼일은 좀 좀 제가 시간 내기 어려우니까 한 일박 이일로 가시죠. 가자. 근데 우리는 뭐 차 타면서부터 이제 또 싸움이니까 뭐 다른 거 뭐 다른 거 없어요. 그냥 싸우면서 가야 되고 싸우면서 와야 되고. 그래. 너무 좋아요. 그래서 오늘 또 그, 그게 옷이 뭡니까? 그, 그, 이 콤비를 뭐 하나 내가 샀는데 그게 뭡니까? 버리시라고. 가만히 보니까 정말 버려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것도 상당히 꽤 에, 많이 주고 롯데 에, 여기 영등포 롯데 백화점에서 얼마 전 산지 얼마 안 되는데 그 소리를 듣고 보니까 에이, 내가 잘못 샀어요. 마우라도 가만히 보니까 괜찮은 거 샀는데 그 롯데 거기에서 그 사람 얘기 들어보니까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나는 그 후배 목사님이 하는 얘기를 나는 진짜로 구십구 퍼센트 나는 받아들입니다. 기분 나쁘게 하는 생각 안 하고, 하던 내가 목회할 때도 가끔 와서 잠바떼기 입고 다니고 뭐 그게 뭐냐 그러고 헤어스타일이 그게 뭐냐 그러고 수없이 지적을 했어요. 아니야, 우리 아들이 그렇게 지적해 줍니까? 우리 친구가 누가 그렇게 지적을 해줍니까? 여러분 누가 그렇게 지적을 하지, 해주, 있어요? 있어요? 김 목사님 있어요? 없지요. 그리고 만약 그런 소리를 들었다면 어떻게 돼? 기분이 팽 하고 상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지요. 그런데 싸워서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나는 그 젊은 목사님에게서 배울 게 있어서 참 많이 배우고, 그 목사님은 또 나를 통해서 또 자기가 몰랐던 것을 배우고 그래요. 오늘도요, 가면서 오면서 얘기를 나눴는데 이 방송을 듣거든요. <laughs> 유튜브 방송을 듣는데 제가 여기서는 얘기를 못하겠어요. 여기서는 얘기를 못하겠고 다 얘기를 해요. 유튜브 방송을 들으면서 뭐가 자꾸 뭐가 자꾸 뭐가 자꾸 뭐가 자꾸 칭찬도 했다가 또 에이, 그게 뭐냐고도 하고 말이죠. 그러면서 얘기를 해요. 칭찬한 것만 골라서 뽑아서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데 차마 <laughs> 칭찬한 것 같아서 못하겠습니다. 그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저는 야, 이런 친구 내가 일생 동안에 한 사람을 만났다는 게 너무도 남 행복하고 참 좋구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본문에 있는 말씀이 내가 선한 싸움을 싸웠다. 이건 무슨 마귀와 싸우고 그 믿음의 적과도 싸우고 뭐 수많은 그런 환경과 싸웠다고 하는 바울 사도의 고백인데, 그 고백을 우리는 그런 면에서도 선한 싸움을 싸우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거고, 그 선한 싸움이 꼭 그 어떤 핍박하고만 싸워야 그게 선한 싸움입니까? 그래서 지금요, 전에는 우리 대한민국에도 그 핍박이 얼마나 심했습니까? 처음 우리 선교사님들 와서 선교할 때 대원군 그 시절에. 그런데 지금은 그런 핍박이 없잖아요. 그런 핍박이 별로 없으니까 지금 싸울 일이 없는 거예요. 싸울 일이 별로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싸울 일이 없으니까 자기와의 싸움을 해야 되는데 자기와의 싸움을 안 한다 그 말이에요. 애, 외적으로 오는 것만 싸움이, 핍박만 싸움인 줄 알아요.
아멘.
외적으로 오는 것만, 그것만 싸워야 크리스찬인 줄 알아요. 그것만 싸우면 좋은 건 줄 알아요. 그러나 내면의 세계, 나 자신을 놓고도 계속 싸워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싸움이 없어서 편안하고 그저 뭐 모든 게 다 환경이 좋아지니까 한국 교회가 이렇게 쇠퇴의 길로 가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정말 우리 싸워야 됩니다. 그러면 싸움은 어떻게 되냐면은, 싸우면 생각지 못한 놀라운 것들이 우리에게 막 쏟아져 들어와요. 막 넘치는 것들이 우리에게 들어옵니다. 왜냐하면 싸우지 않으면요, 죽었다 깨어나도 못 고쳐요. 안, 안 고쳐요. 정말 고칠 사람 없어요. 다 자기가 알고 자기가 생각하고 자기가 믿는 대로 그냥 가는 거지, 싸우지 않으면 돌이키지를 않는다 그 말입니다. 그러면 돌이키면은 얼마나 좋은 것들이 있습니까? 생각도요, 이 지구상에는 하나님께서 생각을 다 너무 좋은 생각을 가득 채워놓으셨어요. 이 지구상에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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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성탄 추리 안에도, 이, 이쪽 추리 안에도, 우리 각 사람에게도 이, 이 세상 모든 만물, 모든 이 세상 움직이는 것 보면서 너무너무도 멋진 것들이 가득 차 있다고 말입니다.
아멘.
이걸 우리가 찾아서 보고, 이걸 나누고, 이걸 우리가 줘야 사람들이 좋아하고 즐거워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기뻐하고.
아멘.
그런데 이런 걸 우리가 찾지 않고 내가 간 대로만 쫙 해가지고 다른 사람이 좋아하든 말든 그냥 내가 갈 길만 그냥 가서 마친다고 하면은 우리는 좋은 것들을 다 놓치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껍질을 깨야 합니다.
아멘.
우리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합니다.
아멘.
그리고 자신과도 싸워야 하고, 나에 대해서 누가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 정말로 꽃감처럼 달게 우리가 받아 먹어야 됩니다.
아멘. 아멘.
꿀송이처럼 그 예, 얘기해 주는 것을 내가 들어야 됩니다.
아멘.
그래야 정말로 이 교회도 살고 우리들이 사는 거라 그 말이에요.
아멘.
그래야. 근데 그런데 껍질을 깨지 아니하고 우리가 이렇게 가기만 하니 어떻게 되겠습니까? 너무 어려운 일들이 우리 앞에 많이 부딪혀 오는 것입니다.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 말씀 우리가 마음에 간직하고 선한 싸움,
아멘.
혈투를 하자. 혈투를. 주먹으로 치고 맞는 건 아니지만 내가 하고 싶은 얘기 다 하고 네가 나한테 하고 싶은 얘기 다 해라. 다 해라.
아멘.
그런 혈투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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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면서 고쳐가야만 한국교회에 소망이 있습니다.
아멘.
우리를 자신의 삶에도 새로운 변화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저는 너무나도 깊이 깊이 이 사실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모든 분들이 잠에서 깨어나서 정말 선한 싸움을 한번 피 터지게 한번 싸워서 좋은 것들로, 새로운 것들로, 감격스러운 것들로, 더 신나는 것들로 우리가 채워서 멋지게 한번 교회를 변화시키고 사회를 변화시키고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나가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